과연 바닥권에 있는 싼 주식 중에 이번 이스라엘 전쟁에 따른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주식은 또 뭐가 있을까? 전방시장과 함께 높은 진입장벽을 갖춘 기업이다. 지금 구월부터 이익 개선의 기점을 잡고 일 년 동안 주가가 많이 빠지면서 내년 기준 피이알이 다섯 배 정도로 굉장히 싼 구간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외국인들도 최근에 일주일 동안 계속 사모으고 있고요. 행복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 파트너 수빈쌤입니다. 첩첩산중이라는 말이 요즘 증시를 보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항상 보면 좋지 않은 상황들은 연속적으로 계속 터지는 것 같아요. 최근에도 증시 하락 속에서 갑작스럽게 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이 터지면서 안 그래도 연휴 중에 푹 쉬지 못하셨던 분들에게 또다시 불안감을 심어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걱정 근심을 계속 가져가고 계신 분들을 위해 이스라엘 전쟁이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고 앞으로 우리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며 특히나 이스라엘 전쟁 관련 수혜주들이 단기간 급등하고 있는데 아직 급등하지 않은 숨겨진 수혜주인데 굉장히 싼 바닥권에서 외국인들이 차근차근 사모으고 있는 주식은 어떤 주식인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청 앞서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꾹꾹꾹 부탁드릴게요. 우선 이스라엘 전쟁이 이번에 굉장히 큰 이슈이기 때문에 제 분석법에 따라 why, how와 순서대로 한번 같이 생각해 볼 텐데요. 일단 이 전쟁이 발발한 주요 원인은 작년 말에 재출범한 이스라엘 네타냐후 총리 정부의 팔레스타인으로 향한 강경 정책이 확대됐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갈등이 점차 고조가 되어 사태가 터졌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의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이 두 국가 간의 분쟁은 글로벌 주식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정도가 미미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여기에 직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미국과 이란이 아무래도 중요하죠. 그래서 혹시라도 이 미국과 이란이 이 전쟁에 개입하기 시작하면서 분쟁이 확대되거나 전쟁이 장기화될 우려가 현실화된다면 이는 경제적으로든 정치적으로든 전 세계에 있어 전방위적으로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으로서는 미국과 이란의 움직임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근데 현재 시점 기준으로 아직까지는 이란의 입장은 관여하지 않겠다는 성명을 발표하고 적극적으로 개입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한시름 놓을 수 있겠지만 아무래도 이 전쟁이라는 것은 언제 어디서 터질지 모르는 예측 가능하지 않은 범위이기 때문에 우리가 섣불리 예측하기보다는 이들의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주목하며 발빠른 대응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재로서 주식시장에는 이 전쟁이 어떤 영향을 주고 있을까요? 증시의 흐름을 봤는데 증시는 다행히도 단기적으로는 글로벌 증시에 큰 영향을 주고 있지 못합니다. 사실 과거 중동 전쟁 사례들을 봤을 때 이러한 분쟁이 발생한 직후에는 즉각적으로 증시가 하락하는 흐름을 거의 보이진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이러한 분쟁에 따라 증시가 만약에 하락 조정을 보여준다면 이 시기가 바로 저가 매수의 시기라고 볼 수가 있었는데, 문제는 만약에 이 분쟁이 정말 심화되고 장기화가 됐을 때는 비로소 경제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이 하나둘씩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후로 증시가 급격하진 않지만 점차 우하향하는 추세를 만들어줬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전쟁을 바라봤을 때 그냥 단순히 뭐야 별거 아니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는 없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증시 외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요인들을 살펴보니까 가장 대표적인 게 유가의 반등이었죠. 매번 중동 인근에서 분쟁이나 전쟁이 발발했을 때 거의 대부분 국제유가가 상승하는 흐름을 가져오게 되는데, 그래도 다행인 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주요 산유국도 아니기 때문에 유가의 상승 흐름은 아무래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분쟁이 심화될 가능성을 봤을 때 최근에 이스라엘과 석유 및 원유 증산을 긍정적으로 재고 중이었던 사우디가 이번 전쟁을 발판으로 변심할 가능성이 존재하기 때문에 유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을 아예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유가가 많은 분들께서 우려하시는 백 불 그 이상 뚫고 추가적으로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며 경기가 급격히 침체 국면으로 빠지는 거는 현실적으로 어렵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보고 있는데, 그 이유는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일단 대표적으로 과거 중동전쟁과 다른 부분이 미국의 비축유가 많기 때문이라는 것이고, 둘째로는 지금은 화석연료에서 재생에너지로 에너지가 전환되는 혁신적인 시대에 있는 만큼 많은 국가들이 원유 가격이 강하게 올라가면 반대로 가격 경쟁력이 생기는 재생에너지를 쓸 수 있는 수요가 붙을 수 있기 때문에 대체 에너지 자원이 있는 지금의 상황에서는 원유 가격이 백 불 이상 강하게 뚫고 올라가는 흐름은 아무래도 제한적이지 않을까, 가능성이 낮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유가가 팔십에서 구십 불 정도로 고유가 흐름만 지속되더라도 유가 상승에 따른 물가 압력 때문에 아무래도 금리 상승에 대한 추가적인 압력이 시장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게다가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에 이스라엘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는 의지를 발표했는데, 만약에 이 분쟁이 장기화되고 미국의 이스라엘의 지원이 지속될 경우에 가뜩이나 지금 미국이 재정적인 부담이 있는 상황에서 추가적인 재정 부담이 생기며 그 부담을 완화시키고자 금리 인상을 추가적으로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는 자연스럽게 달러의 강세 흐름을 촉발시키며 그에 따라 환율 상승과 함께 국내 주식시장에서의 외국인 자금 이탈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우리 증시 입장에서는 분명 좋지 않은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 아무래도 다가오는 십일월 에프오엠씨 회의가 더욱더 중요해지는 이벤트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은 전 세계 오 위의 칼륨 생산지로 꼽히는 국가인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칼륨 비료의 핵심 공급망이 되고 있는 국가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스라엘의 전쟁에 발발한 것은 칼륨을 기반으로 한 비료 가격의 상승을 야기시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비료 및 원자재 가격 상승에 영향을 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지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벌어진 상황에서 단기적으로는 증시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 영향을 주는 게 아무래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지만 이게 만약에 분쟁이 심화되고 전쟁이 장기화된다면 고유가와 비료 가격의 상승에 따른 원자재 가격 상승에 영향을 주고 그 흐름은 곧 금리 상승에도 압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는 국내 증시에서 외국인 자금이 이탈되어 상승이 가로막히는 영향을 줄 수가 있겠으니까 앞으로 미국과 이란이 이 전쟁에 어느 정도 개입을 하는지, 이 분쟁이 정말 장기화가 되는지 이 여부를 계속해서 주목하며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what, 우리는 어떤 투자 전략을 가져가며 추가적인 수혜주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지 한번 생각해 봤는데요. 현 시점에서는 증시에 영향을 주는 게 전쟁의 지정학적 리스크 요인보다도 미국 경제 상황이 영향을 주는 게 더 컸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더욱이나 십일월 에프오엠씨 회의가 더 중요할 것 같고 투자자로서 물가와 금리, 환율 이러한 금융 상황에 더 주목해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십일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기 전 지금의 시월 기간 동안에는 아무래도 사람들의 불안 심리가 더 커질 수가 있는 상황 속에서 증시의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활용한 단기 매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최대한 매매를 자제하면서 지금의 시장 흐름을 지속적으로 지켜보며 어느 정도 이러한 흐름이 안정될 때까지는 지켜보시는 투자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는 바로 제가 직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동일한 관점이기 때문에 직전 영상 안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특히나 이와 관련된 수혜주들이 단기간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대표적으로는 유가 반등에 따라서 정유 관련된 주식들이 많이 올랐죠. 아무래도 유가 상승으로 실적 개선에 대한 수혜가 기대되기 때문에 종목 이름 뒤에 땡땡 석유 이렇게 붙은 주식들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무래도 중동 지역을 중심으로 군사력 강화 추이가 다시금 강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방산주들의 흐름 역시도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죠. 대표적으로는 빅텍 휴니드라는 기업들도 있겠지만 실질적인 수혜를 기대할 수 있는 엘아이지넥스원 같은 기업이 최근에 반등세를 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유가 상승 흐름은 전쟁이 장기화되는 게 아니라면은 아무래도 추가적인 상승이 제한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최근 변동성이 강한 이런 땡땡 석유와 같은 종목들을 또 급등하는 상황에서 추격하는 것은 조금은 위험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갖고 있고, 반대로 방산 같은 경우에는 전쟁이 단기간 내 끝나더라도 그 주변 국가들 같은 경우에 혹시 모르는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 무기를 더 수입하려는 니즈가 강해질 수가 있기에 이 흐름은 보다 장기적으로도 지켜볼 수 있는 요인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사실 작년부터 탈세계화 흐름에 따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로 방산 관련된 기업들은 아무래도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얻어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조금 꺾여갈 때쯤에 다시금 중동 주변 국가들에서 문제가 발생했기 때문에 방산 관련된 기업들에는 추가적인 상승 동력이 다시금 불어넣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최근 일 년 동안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 역시도 단기적으로 신규 공략하기에는 조금의 무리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과연 바닥권에 있는 싼 주식 중에 이번 이스라엘 전쟁에 따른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주식은 또 뭐가 있을까? 이런 것들을 좀 찾아봤는데, 대표적으로 어떤 게 있었냐면 이스라엘이 세계 이 위 칼륨 생산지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전쟁이 발발했다라는 것 자체는 칼륨 가격의 상승에 영향을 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칼륨 가격 상승이 제품 가격에 빠르게 반영이 되면서 실적 개선의 흐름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이 뭐가 있을까를 찾아봤는데, 대표적인 기업으로 유니드라는 기업이 있었습니다. 유니드는 가성칼륨, 탄산칼륨 수출을 메인으로 하는 기업이자 염화칼륨을 캐나다에서 백 퍼센트 수입해 온 다음에 가성칼륨과 탄산칼륨을 만들어서 수출하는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매출 구성이 가성칼륨 육십 퍼센트, 탄산칼륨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부산물인 염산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그 중에 가성칼륨이 전 세계 점유율 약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일 위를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 원자재인 칼륨 가격이 상승하게 되면 이를 제품 가격에 즉시 전가할 수 있는 강력한 시장 지배력을 보유한 기업이기 때문에 보통 염화칼륨의 가격 추이가 매출과 영업이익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가성칼륨은 비료, 음식료, 석유화학, 반도체 등 정말 여러 분야에 쓰이는데 특히나 비료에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근데 그 비료에 많이 쓰이는 것도 비중이 엄청나게 차이가 나진 않더라고요. 즉 특정 분야에 치중되지 않기 때문에 전방시장과 함께 높은 진입장벽을 갖춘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정리를 하자면 이 기업은 염화칼륨 가격이 상승하면 실적이 좋아지고 염화칼륨 가격이 떨어지면 실적이 악화되는 기업이라 보시면 되는데, 작년 하반기 이후로 염화칼륨 가격이 급락하면서 실적 부진에 늪에 빠졌었거든요. 아무래도 러시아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소비국인 중국으로 저가 공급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지금은 그 러시아의 염화칼륨 손익 분기점 가격 정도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이 가격이 추가적으로 하락할 가능성은 매우 낮은 상황에서 최근에 중국을 포함한 글로벌 염화칼륨 가격이 다시금 상승하며 중국 법인이 구월 들어 흑자 전환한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올해 내내 적자를 기록한 중국 법인이 구월부터 흑자로 전환했다는 것은 앞으로 다가오는 사 분기에는 염화칼륨 가격이 추가적인 상승을 함에 따라 영업이익의 추가적인 개선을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딱 그 기점에 놓여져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스라엘 전쟁으로 인해서 이 염화칼륨 가격의 상승이 나온다면 그에 따라 지금 구월부터 이익 개선의 기점을 잡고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유니드라는 기업의 추가적인 성장 동력을 불어줄 수 있을 만한 어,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서, 특히나 일 년 동안 주가가 많이 빠지면서 내년 기준 피이알이 다섯 배 정도로 굉장히 싼 구간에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외국인들도 최근에 일주일 동안 계속 사모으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 뭔가 눈길이 갔었습니다. 물론 이 기업이 하는 사업 자체가 기초화학 계열 산업의 회사이기 때문에 경기 민감주로 분류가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금리가 고금리 기조로 향해 가는 국면에서는 아무래도 경기 위축 침체로 인해 전방시장 수요가 부진함에 따른 이익이 계속 안 좋은 국면으로 향해 갈 수가 있겠죠. 반대로 비로소 금리가 인하되고 경제가 회복돼야 이 기업의 이익은 더 가파르게 증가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현재는 아직까지 고금리 상황이고 미국을 주도로 한 추가적인 금리 상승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당장 큰 상승을 하기에는 무리가 있긴 할 것 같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구월부터 이 중국 법인이 흑자로 전환됐다라는 것, 그리고 추가적으로 염화칼륨 가격이 상승한다면 물론 그 폭은 크진 않을 수 있겠지만 점차 바닥에서 고개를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함께 공부한 내용을 같이 공유해드려봤습니다. 물론 지금 주식시장 자체가 원체 변동성도 크고 불안 요인들도 여전히 잠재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을 새롭게 매수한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행동이긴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러한 파도가 한 차례 잠잠해진 다음에 안정적으로 유망한 주식들을 사 모으는 게 조금 더 좋을 수는 있거든요. 다만 그러한 흐름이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것이고, 그러한 흐름이 나온 이후로 유망한 주식들을 공부했다가는 또 타이밍이 늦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유망한 주식들을 미리미리 우리가 공부를 해놓고 그렇게 파도가 한 차례 지나간 다음에 흐름을 빠르게 캐치를 해서 남들보다 좀 더 좋은 주식들 싸게 많이 사모으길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공부한 내용들을 함께 공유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이 점도 같이 참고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누군가를 따라하는 것은 절대 투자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저 역시도 절대 맹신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공부한 내용 같이 공유해드린 거 여러분들께서도 각자의 기준을 잡는데 활용을 해서 부디 자체적으로 현명한 투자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위기와 기회는 공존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기 속에서 조심스럽게 피어나는 그 기회의 꽃봉오리를 잘 캐치하시길 바라겠고, 주식 투자는 단거리 경주가 아닌 장거리 레이스이기 때문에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힘들 때일수록 좀 더 앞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시면서 오래오래 행복한 부자를 향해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응원하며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전 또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행복한 부자 행부되세요. 뿅.